Blocking blocking 씨. <laughs> 아 진짜? 자. 아. 이십오 대 십삼. 야, 쟤네 키가 크다. Nice shot.
올리셔야 돼요.
아, 좋다. 도는 거 봐주고 오케이 수비 좋아요.
올라와야 돼, 무조건 올라와야 돼.
Good shot good shot good shot.
이 대이었죠.
어?
삼 점 아니에요. 팔, 팔. Good shot.
Nice nice.
Good shot! 빠르게, 빠르게, 빠르게! 오삼, 오삼 순간. Nice, nice. 많이 잡았다.
내가 저번 주에 너한테 조금 너무 직선적으로 얘기한 것 같아서 솔직히 한 일주일 동안 많이 마음이 좀 그렇더라.
아, 괜찮아요.
미안하다 야.
아, 아, 근데 솔직히 제가 그때 멘붕해가지고, 그러니까 그 친구가 와가지고 자기 공격, 자기 공격을 보라는 말을 제가 잘못 이해했어요.
잘, 그니까 맞아. 아니 근데 뭐라 해야 되지? 근데 그건 있어. 슈터라고 스테판 커리라고 그렇게 막 쏘지는 않는단 말이야.
그쵸? 그러니까 쏠 때, 쏠 때 쏘는 거는, 그쵸?
템포를 봐야 돼. 그래서 내가 너한테 케이비엘을 자주 보라는 게 우리나라 선수들은 그런 거, 어, 그런 거 템포 아닌 거 절대 안 써.
확실한 것만 쏘죠. 맞아요.
으쌰! 그러니까 딱 케이비엘 보고 가드들 어떻게 하는지 보고. 근데 중요한 건 네가 뭘 할 줄 아느냐라는 게 제일 중요해 사실.
맞아요, 맞아요.
파워부터가 제일
그 친구도 그랬어요. 그냥 다 필요 없고 그냥 농구 실력 자체의 문제라고 노력할 수밖에 없다고 그러더라고요.
어.
사실 하-
사실 만약에 네가 미들 레인지가
진짜 확실했다면
사이드 and and 만약에 네가 슈퍼 핫스했으면 그렇게 쏴도 솔직히 상관없어.
절반 넣기 막 절반 넣었으면 나 솔직히 넣었어도
그럼 얘기가 달라지지. 그럼 러프, 러프 그 사람 그, 그 지랄을 해놓고 쏴도 들어가잖아. 그럼 잘하는 거야.
근데, 근데 그래도 솔직히 그래도 그래도 쏴야 때도 쏴야 되는 것 같아요. 팀적인 문제라서 네.
그러니까 쌀 때 쏴야 되는 거는 돌리고 나서 흐름을 봐야 돼.
그러니까 네.
돌리고 나서 빈 그랬어. 누가 너가 쏴도 뭐라고 안 할 것 같은 타이밍이 있어.
그러니까 못 넣어도 이렇게 spacing 되도록.
그럼 그럼. 솔직히 나는 나 같은 경우는 뭐냐면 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아까도 spacing이 진짜 사이드에서 잘 나가지고 쐈는데 방금 속공 하나 낀 거 욕심이야.
네.
그런 게 많아 나. 근데 전공 때는 조금 흐름을 봐야 돼. 왜냐면 다섯 명이 다 열심히 달려왔다가 리바운드 한 번 하고 못하면 그냥 집에 가야 되는 거지.
맞아요, 맞아요.
엄청 힘들고 힘 빠지는 거야. 그래서 슈터가 되게 고독하고 슈 별로 만질 기회도 없어 사실.
그래도 할 수 있는 아니 해야 되는 거 해야 되는 딱 어우 그러니까 방금도 오픈 너무 쏘니까 근데 그쵸 우리 팀 리바가 되니까 이것도 페이크 놓고 다 돌리고 이쪽 빼줬으면 오픈이었었는데
빈자리가 생기는 빼줬지. 빼줬죠.
잘 잘려 들어갔네요. 저런 것도
뭐 길게 봐. 어차피 지금 당장 거 아니야. 대신에 하다 보면 노는 게 생기거든.
네. 약간 그날 시원하게 던지고 좀 많이 늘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, 친,
생각이 많이 들어. 좋아, 좋은 거야.
아니, 그 친구한테 그러니까 애초에 제가 받는 스텝 못 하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요즘 대회 준비한다고 막 그냥 따로 둘이 만나가지고 스텝 연습하고 두 번 했어요.
연습해? 아, 좋아.
두 번 정도 최근에.
늘지 그럼 확실히. 잘했어. 오, 나이스 리!
아 키가 아, 키가 크시구나.
길어 길어.
어 조심 조심.
사이드.
와 약간 그런 거 있죠. 그냥 부- 들어갈 것 같은 분위기. 그냥 공 잡을 때 들어갈 것 같았어.
저때 못 넣으면 좀 미안하지. <laughs> 내가 슈터인데.
잘 들어왔다.
쏴야지. 좋다.
어,
아, 반면 나이스.
정말 깔끔.
쓰리다.
어 무조건 쏴야죠.
방금 봤어? 어디서? 어머니가 뒤로 물러서면서 왼쪽 봤잖아.
아, 공격할 때요?
이성은 스턴 랑 레이업이나 슛이 약하니까 가까이밖에 못 써.
아, 아.
주거나 주, 줄 확률이 굉장히 높아. 그러니까 이쪽 보다가 응.
그 사실 근데 방금은 범, 정웅이가 빠지는 게 아니고 레이오버 받으러 들어가, 잘려 들어갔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원래 베스트는?
사실 그러니까 상대방이 얘면 상 얘가 얘가 이제 수비가 아니라 공격이었을 경우는 그래야지. 왜냐면 수비를 해도 못 막을 만하니까. 근데 그러니까 그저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게 맞는 거였어.
어,
근데 방금 건 사실 방금 거는 재성이가 레이업이나 패스가 확률이 굉장히 높잖아.
아,
근데 수비 레이업을 하더라도 제 재웅이가 따라를 가지. 그러니까 너도 나도 속공할 때 약간 봐, 상대방을 봐. 애가 느리잖아. 그러면 내가 충분히 따라갈 수도 있고 일단 패스길을 좀 막아.
수비할 때요?
막다가 따라가.
아. 오!